아, 근데
설명해 주세요. 오늘 메뉴가 뭔가요?
오늘 메뉴는 일단 제목부터 적어놨어요. 궁중 떡볶이. 궁중 떡볶이는
네. 음식의 유래가 어떻게 되나요?
어,
왜 궁중 떡볶이라고 하는 건가요?
와,
궁중에서 만들었나요?
예. 궁중 떡볶이에 간장이 들어가? 그냥 궁중 떡볶이 해줄게 <laughs> 이랬는데 궁중 떡볶이 제가 한 번도 만든 적이 없거든요. 그냥 급식 때 먹어본 게 다예요.
근데 만약에 내가 킹오브를 또 오랜만에 했는데 그동안 해왔던 케인 형님을 이기면은 이거를 뚜껑을 닫아놓는 거야, 열어놓는 거야?
오빠, 휘젓는 거야.
지금 좀 적신호예요.
나에 대해서 요리에 대해서 훈수하지 말아줘.
아!
하스스톤 개 못해. 더 잘해. 왜? 뭔 개씨발 소리야, 비용신년아. 왜? 왜 오도발 안 해?
고추도 좋아하신다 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.
어!
이게 죽음이면 제발 용서해 주세요.
지금 여자친구 있는지 없는지 뭐 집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너 왜 이뻐? 생기면 나한테 먼저 말해줘. 어? 잠깐만. 개삘인데? 개새끼야! 아예 씨발놈들아!
병신. 다른 게임 조스톤 안 끄냐?
아 제발 그만해라.
육순신 언제까지 우려먹을 거냐?
그만해!
여러분들이 욕망으로 저는 부서졌어요.
그럼 내가 마음의 준비를 할게.
솔직히 얘기할까?
어.
너 지금 되게 무섭게 같아.
아!
If you just smile.